축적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를 직접 모터로 공급하여 스스로 반영구적으로 회전하면서 외부 에너지 지원 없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일로 돈을 많이 허비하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네, 이게 가능할까요? <laughs>
일단은 이 단계가 있어요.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지금은 한전에서 들어온 전기로 모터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를 이용해서
이 단계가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모터를 직접 돌려보도록
처음에는 이제 이론이 먼저 앞서야 돼요. 이 내용이 된다는 그 이론. 그 다음에 두 번째 실습. 실습이 꼭 따라야 됩니다. 이론이 됐으면 실제로 물건을 해보는 거. 그런데 <clears throat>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건 좋은데 이게 돈이 얼마입니까?
하겠습니다. 네, 기대하십시오.
이렇게 하는데 돈 많이 듭니다. 그래 가지고 뭐 조회수 올려 가지고 그 돈을 빼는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이 막연한 일에 이론이 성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물건을 만들지 말라는 거죠. 이론이 성립이 돼도요, 물건을 만들면은 엄청난 차이가 나고 달라져요. 이론과 실습이 엄청 다르다. 그런데 이론도 없이 이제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실습부터 먼저 들어갔거든요. 그러면은 뭐 그 등산 낚시 다니면서 돈 없애는 돈으로 뭐 이렇게 해볼 수도 있다. 궁금한 점도 알아보고 뭐 그런 거까지는 좋지만, 이런 일로 가정에 피해가 오고 돈을 많이 허비하고 이런 일이 있을까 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론이 앞서지 않은 일은 절대로 물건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론과 실습이 다 확인이 돼도
네, 지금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로 전환합니다.
실제 그 전기를 꼽고 또 전기 도구 감았고 확 틀려요. 그런데 이렇게 돈 들여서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론상으로 먼저 성공을 시키고 실습을 성공시키고 그 다음에 실물에서 이제 성공시키고, 이 3단계로 이렇게 단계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돈 많이 들여서 이렇게 해서 가정에 여러분 마이포켓이 축나는 그런 일은 하지 말기를 저는 당부를 드립니다. 이게 세계적으로 지금 그 성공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데,
역시
돈 뭐 버리는 걸 아깝지 않은 분은 뭐 관계없어요. 그렇지만은 어려운 가정에서
발전기에 부하가 걸리니 회전하는
이분도 이제 실패했다 이런 나오잖아요. 그렇게 어려운 가정에서 이렇게 돈 허비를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힘이 확 줄면서 서서히
그래서 제가 앞으로 좀 이게 잘 되면, 사업이 잘 되면 그 발명가 분들을 모집해 가지고
멈춰버리네요. <laughs> 네 번째 패입니다.
그분들이 그 주말이나 뭐 이럴 때 이렇게 이제 직장 다닌다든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도 하고, 그분들을 위하여서 하나의 단체를 만들라 그래요.
좀 더 원일팍을 해보고 다섯 번째 테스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돈은 제가 다 대주고, 돈이 만약에 제가 사업이 잘 돌아가서 잘 된다면 말이에요. 구태여 이런 거 뭐 발전기 말고 다른 것도 뭐 대처 식량 뭐 대처 여러 가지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발명가 분들을 모이게 해서 이런 걸 연구하게 만들고, 그분들이 필요한 자재를 사고 싶다 그러면 제 돈으로 이렇게 그분들에게 자재를 사게 해주고 마음껏 실험하고, 가정의 생활에 자기 마이포켓이 축나는 그런 일은 막아보자 하는 게 저의 뜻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될 때까지 끝까지 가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물건을 만들어서 이론이 맞으면 실습하는 걸 제가 돈을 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재를 사서 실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더 좋은 의견 있으신 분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봉사활동하는 회사를 하나 만들려고 그래요.
저는 다섯
제가 하는 사업 이외에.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고생 많이 하고, 저는 평생을 여기다가 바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고생하는 분들이 자기 직장 생활하면서 자기 사업하면서 주말이나 그때 이제 여유 시간 가지고 등산 낚시 가는 그런 시간에 이것을 할 수 있도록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그런 회사를 하나 만들 것이다.
번째 테스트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독 신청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모든 그 제품 이렇게 만드는 이런 거는 제가 돈을 다 대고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도록 밀어주는 그런 회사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돈 벌어서 뭐 합니까? 자기 배만 두드리고 자기가 하루에 밥 세 그릇 먹는 거 이외에는 여러분들이 그 발명기술 단체 실습 회사를 제가 꼭 제가 이 일을 성공하면은 차리게 될 것입니다.
자, 1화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그런 일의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간섭을 하지 않고 이론상 가능하다고 제가 판단될 때 항상 여러분 발명가분들이 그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제가 제 돈으로 그 자재값을 대고 여러분이 거기 와서 숙식을 할 수 있도록 작은 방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대체적으로 한 주말 정도를 지금 계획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반드시 할 것입니다. 제가 고통을 받아 보니까 그런 단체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냥 남을 돈을 얼마 주고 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인재를 기르는 것은 꼭 나라를 살리고 그분들의 자신을 살리고 나도 가장 보람 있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성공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는 것이 곧 여러분을 위한 일이 되기도 해요. 어제도 제가 특허청에 가서 또 이제 서류 정리를 했는데 아무래도 서류에 제가 조금 좀 문제되는 문장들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것을 이제 특허청하고 잘 의논해서 심사관 선생님들이 인상 쓰지 않도록, 속상하지 않도록 그렇게 서류를 좀 완벽하게 해서 아무래도 한 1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심사를 이미 신청을 했기 때문에 돈은 우선 심사 신청할 때 같은 돈이 이미 들어갔어요. 그때 심사 체크하면 돈이 한 20만 원 정도가 특허에 대한 돈 말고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신 이거는 이제 조금 우선 심사는 불과 몇 달 내로 이렇게 심사를 하지만 이거는 조금 좀 늦은 심사, 약 한 1년 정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금년도 5월 달에 제가 특허 신청을 한 거니까 내년도 5월이나 6월 이내는 심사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지금 빨리 나오는 것도 원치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 수정할 거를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지금 빨리 나오는 우선 심사를 하려고 하다가 지금 오히려 안 하려고 하는 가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좋은 사업을 하게 될 것을 여러분은 조금 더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업을 꼭 하겠습니다. 제가 발명한 내용을 또 성공하는 건 성공하는 거고, 이 발명이란 게 제가 하는 거 이것 말고도 뭐 얼마든지 많잖아요. 각 회사들 자기네 그런 제품도 있고 뭐 그 범위가 엄청나잖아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발명에 성공을 할 수 있도록 뒤에서 풀백이 되어 주는 것은 참으로 저로서는 보람있고 여러분은 꼭 필요한 연구 발명하시는 분들은 꼭 필요한 그런 분야가 아닌가 싶습니다. 반드시 이 일은 성사를 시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